안녕하세요. 영성일기 세미나 제사 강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시나요? 예수님 안에 거하십니까? 아니면 예수님 밖에 거하십니까? 이 질문은 내가 누구인가만큼이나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 모인 것을 교회라고 합니다. 에클레시아는 세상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소개된 용어입니다. 세상에서 떠나 따로 모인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교회 밖의 영역을 세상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일차적으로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거룩한 사람들이 모여 있고 교회 밖에는 타락하고 죄로 물든 사람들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야 하고, 아니면 둘째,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어려운 일일까요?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기 위해서 수고한 것으로 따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 훨씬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에 비교하면 비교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그저 믿으면 되니 얼마나 쉽고 간단합니까? 그런데 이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더 어려운 길을 걸어오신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믿지 않는 우리의 완악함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라오디게아 교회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마음 문을 열지 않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내 안에 다른 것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세상의 염려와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 쌓아놓은 짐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들어오실 공간도 없고 예수님을 모실 시간도 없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본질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에게 문을 잘 열어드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숨겨놓은 제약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기에는 내 마음이 너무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건 맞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들어오시기에 충분히 깨끗한 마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더러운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야 깨끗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본질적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죄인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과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것은 마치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과 인간을 하나 되게 하는 비밀입니다. 두 개의 물건이 하나로 붙어있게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을 접착제라고 하죠. 그런데 아무리 성능이 좋은 접착제라고 할지라도 두 개의 물체의 성질이 비슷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죄인을 의인으로 바꾸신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놀라운 비밀을 알고 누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의 비밀이죠. 요한 일서 사 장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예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십오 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아는 것은 바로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는 것이죠. 이것은 믿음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둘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어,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을 품고 사랑을 실천할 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근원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 모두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속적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의 도전입니다. 왜 이 일이 어려울까요? 타락한 죄의 본성은 언제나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국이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품을 떠나 죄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는 가지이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농부이십니다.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꽃병에 있는 꽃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며칠 못 되어 시들어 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단지 우리의 생존의 문제 때문만은 아닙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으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 스스로 열매를 맺으려 할 때마다 우리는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가 될 것입니다. 그런 가지들을 농부가 모아서 불살라 버린다고 하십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수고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열매를 맺는 것은 우리의 생존과 유익을 위해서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행복해지는 길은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요, 열매 맺기 위한 것입니다. 모든 열매는 씨앗이 죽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은 십자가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어떤 열매를 맺고 싶으십니까? 예수님 안에 거할 때 그 열매는 맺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